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비프로 바이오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분석 결과에 대한 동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은 그 에이비프로에 관련된 유튜브 동영상을 찾아봤는데 대부분 주식 차트를 분석하거나 또는 뭐 거래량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동영상이 주류를 이루었고요. 실제 에이비프로가 갖고 있는 제품에 대한 기술력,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동영상 정보가 너무 부족해서 제가 이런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총 다섯 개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비프로의 파이프라인과 milestone, 두 번째는 에이비피 삼백의 그동안의 개발, 투자 히스토리, 그리고 에이비피 삼백과 네이처 커뮤니케이션 논문과의 관계, 네 번째는 이 논문을 발간한 마벨 바이오 주식회사가 상해 주식시장에 상장을 했는데요. 그 상장 자료를 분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예상되는 에이비피 삼백 개발 예상 시나리오를 예상해 보았습니다. 본 동영상에 제시되는 모든 자료는 인터넷에 공개된 자료를 바탕으로 하였으며 분석은 저의 개인적인 예상이므로 투자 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자로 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및 사망자 추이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칠천팔백만 명, 우리나라 남북한 인구를 통칭한 정도의 그런 숫자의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고요. 총 사망자는 백칠십삼만 칠천삼백삼십구 명으로 거의 우리나라의 한 소도시 인천 또는 뭐 일산 이 정도의 도시의 사람들이 모두 죽은 것과 같은 숫자고요. 하루에 죽어나가는 사람의 숫자는 팔천칠십육 명입니다. 가장 많은 나라는 미국이고요. 또 우리나라 굉장히 방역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저 밑에 순위에 있습니다. 즉, 어, 최근에 모더나나 화이자의 백신이 굉장히 개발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이 백신이 모두 배포되기까지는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있고 실질적으로 이런 그 사망자를 줄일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은 치료제가 빨리 개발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에이비프로라는 회사는 그동안 유지인트라는 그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씨엔씨 그 machining 센터를, machining 장비를 만드는 회사였죠. 연매출은 뭐 몇백억 수준이었고요. 순이익이 계속 줄어들어서 삼 년간 관리 종목으로 편입될 위험성이 있다가 최근 미국에 있는 생명공학 회사인 에이비프로를 예, 주식을 취득하면서 사명을 에이비프로 바이오로 바꾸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그 주식 유튜버들이 말하듯이 에이비프로는 작전주다, 아니면 바리타스 투자조합이 여기에 투자를 했다가 뭐 뻥튀기를 하고 튀려고 한다, 뭐 이런 아주 소문에 굉장히 작전주로 굉장히 인식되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에이비프로를 공부를 하면 할수록 에이비프로가 아, 굉장히 내공이 있는 회사구나. 아, 에이비프로 바이오는 뭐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미국에 있는 에이비프로는 굉장히 기술력이 있는 스타트업 생명공학 회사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이 에이비프로 회사에 대한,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회사는 한국에 있는 에이비프로 바이오가 아니고 미국에 있는 에이비프로라는 한국의 에이비프로 바이오가 갖고 있는 자회사입니다. 자회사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이천십팔 년 에이비프로라는, 에이비피라는 그런 그 주식 코드를 가지고 미국 주식 시장에 상장을 시도했었습니다. 상장 승인이 났었고요. 실질적으로 주당 가격은 십사 불 정도로 책정이 됐었습니다. 근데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상장을 스스로 셀프 취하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출되었던 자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때 그 파이프라인을 쭉 기술하고 있는 잘 안 보시겠지만 여기서 그 에이비피 삼백이 여기 보이게 됩니다. 에이비피 삼백은 무슨 용도로 개발됐었냐면 비호지킨스 림프종, 그리고 leukemia, 예, 백혈병, 이런 종양에 사용할 목적으로 개발된 그런 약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 년 시월 말쯤에 그 이안첸이라는 이 회사 대표가 미국에서 지역 방송과 인터뷰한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안첸 대표가 무슨 말을 했냐면, 우리는 에이비피 삼백을 원래 종양 목적으로 개발했었는데 이 종양 목적이 사실은 다른 데 효능이 더 있었다는 걸 최근에 알게 됐다. 이런 그 인터뷰한 걸 보게 됐는데, 아, 이 자료를 보면서 아, 이 회사는 예전에 에이비피 삼백을 종양 목적 치료, 비호지킨스 림프종 치료에 사용하려고 했었, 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그 투자를 누구로부터 받았냐면 엑셋이라는 회사, 중국 회사입니다. 중국의 제약회사인데 이 엑셋이라는 회사에 투자를 받았다는 것을 이렇게 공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 공시한 내용을 거짓말할 수는 없고요. 거짓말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그 벌금과 또 심지어는 그 jail에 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자료들은 다 믿으셔야 되는 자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 이천십구 년에 에이비프로바이오라는 유진트, 과거 사명 유진트가 에이비프로라는 회사를 인수하게 되죠. 주식으로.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인가요? 어, 전체 그 최대 주주로 등록이 되면서 사명을 에이비프로바이오로 바꾸면서 한국에서 아이알을 합니다. 한국에서 아이알을 할 때 뭐 유진찬, 이한첸, 그 다음 이런 사람들 다 왔었고요. 이분들이 한국이랑 그 계약한 사항에 따라서 발표한 아이알 자료에 보면 에이비피 삼백이 없습니다. 어, 이분들이 주로 그때 주장했던 내용을 보면 에이비피 백과 에이비피 이백, 예, 요 두 가지가 지금 굉장히 빨리 연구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 아이엔디, 즉 임상시험을 시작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이천이십 년 에이비프로, 미국에 있는 에이비프로 홈페이지에 가보면요. 지금 이때와 다르게 이때는 에이비피 백, 어, 이백, 여기, 여기에 백이죠. 여기에 백, 여기에 이백이죠. 이게 가장 아이엔디, 예, labeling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임상시험을 신청하려고 하고 있었겠죠. 근데 지금 이천이십 년 에이비프로 홈페이지를 보면 이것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것들의 그 아이엔디 labeling은 바뀌지 않았지만 에이비피 백과 에이비피 이백일의 아이엔디 labeling은 똑같습니다. 임상시험 준비 중에 있다. 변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에이비피 삼백이 굉장히 아이엔디 labeling 끝나서 이상까지 지금 진입했다고 이렇게 홈페이지에 게재를 하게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 종양을 개발하는 목적으로 많은 그 제품들의 역량을 집중했다가 최근에 에이비피 삼백을 사용 용도를 바꾸어서 코로나의 치료제로서 굉장히 빨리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미국 증권위원회에다가 제출했던 에이비프로의 아이피오 자료를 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에이비피 삼백은 어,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공동 개발된 항체를 기반으로 하나 이상의 제품을 개발하고 상용하기 위해 엑셋과 협력 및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즉 이천십팔 년도에 이 에이비프로라는 회사는 에이비피 삼백을 중국에 있는 에셋이라는 회사에 팔았다. 정식 계약을 했다. 이런 얘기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굉장히 핫한 논문이 하나 나왔습니다. 뭐 네이처지라고 소문도 있고 네이처 뭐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데 사실 네이처지 정확하게 말하면 네이처 자매지입니다. 임팩트 팩터는 한 십일 점 구 정도 되고요. 굉장히 나름 좋은 논문이라고 우리가 생각이 되고요. 이 논문에서 어, 에이비프로에서 만들었다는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가 이 논문에서 원숭이 실험 결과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나타냈다는 그 내용으로 논문이 실려서 여러 가지 미국이나 한국의 여러 가지 기사들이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저는 뭐 내용에는 관심이 없고요. 뭐 당연히 뭐 원숭이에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냈다고 나왔기 때문에 그걸 다시 읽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논문을 쓴 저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약 스물여섯 명 정도의 저자가 있는데 이 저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몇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게 왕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당연히 마벨바이오에 있는 그 회사 직원입니다. 두 번째, 이 저자는 누구냐면 코비드 십구 그 바이러스가 최초로 유출됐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소속입니다. 허베이, 중국 허베이시에 있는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소속에 있는 사람이 이 저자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연구의 기여도가 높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 사람이 보통 이 저자로 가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하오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하오양이라는 사람은 좀 볼까요? 소속을 식약처에 소속된 그런 국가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ministry라는 용어를 쓰는 걸 봐서는 정부기관입니다. 예, 정부연구소네요. 그래서 표준을 담당하고 연구하는 그런 정부 연구소에 있는 Key Laboratory에 있는 하오양이라는 사람이 또 논문을 같이 연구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어, 역시 State Key Laboratory에 주에 있는 연구소죠. Virology인데 우한 Institute에 같이 있나 보네요. 그러니까 여기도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 있는 소속. 그리고 그 란왕이라는 사람이 또 연구를 같이 했는데 이 란왕도 마찬가지로 ministry, 예, 정부 사람이네요. 정부에 소속된 사람, 그 다음에 식약처 연구소에 있는 사람, 중국 식약처가 되겠죠. 이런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특이적인 이력을 가진 사람을 보니까 옥스퍼드 대학이라고 굉장히 세계적인 명문 대학이죠. 여기에 그 Medicine, Department of Medicine에 있는 어, 또 교수님께서 이렇게 참여를 한 연구가 되겠습니다. 즉, 이 연구가 중국에 있는 소수에 있는 연구원들만이 참여한 것이 아니고 국제적 공동 연구를 했고 중국의 일개 바이오 회사 혼자 연구한 게 아니고 중국 국가와 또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와 같은 세계적인 연구소와 함께 연구했다는 임팩트가 있는 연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연구 참여사항을 정리해보니까 마벨바이오, 이 논문을 주, 어, 주로 연구했던 마벨바이오 직원이 열다섯 명이고요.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칠 명, 우한 국립표준 및 중국 식약처가 두 명 이렇게 합작 연구가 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들은 의문은 어, 이게 에이비프로의 기술을 사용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왜 에이비프로 소속 연구원은 이 논문에 없을까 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논문을 쭉 내용을 읽어봐도 또 에이비피 삼백이라는 용어가 없습니다. 대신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용어는 엠더블유 공오, 엠더블유 공칠, 네, 이렇게 나와 있죠. Monoclonal antibody 엠더블유 공오와 엠더블유 공칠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엠더블유는 아마도 마벨 바이오의 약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사 내에 코드를 이렇게 붙인 걸로 생각이 되고요. 실제로 이 논문에 어디에도 에이비피 삼백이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에이비피 삼백과 엠더블유 공오, 엠더블유 공칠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라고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미국에서 이 논문을 평가한 그런 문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찾아보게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뭐 기전과 이런 것들은 뭐 다 똑같고요. 이 뭐 여러 가지 임팩트 있는 하이라이트를 정리해 놓은 건데, 여기 보시면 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에이비피 삼백은 as known as 엠 더블유 공오 and antibody 엠 더블유 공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아, 얘는 다른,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엠 더블유 공오와 공칠은 에이비피 삼백이다 이렇게 최초로 여기서 밝혀주고 있네요. 그래서 아, 얘네들이 같은 건가 보다. 어, 정확하게 뭐 이들의 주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얘와 얘가, 얘와 얘는 같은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것은 최근에 그 미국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바이러스의 백신과 치료제들을 계속 업데이트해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자료들입니다. 보시면 뭐 리제네론, 아스트라제네카, 뭐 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치료제들이 굉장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리제네론 같은 경우는 이미 이유에이를 받아서 일라이릴리와 함께 좀 시판 중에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도 곧 에이제트디 칠사사이라고 하는 약물인데요. 이것도 아마 이천이십일 년 초쯤이 되면 허가를 받을 거로 생각이 되고, 최근 그 언론 발표에 의하면 아, 곧 영국에서 승인을 받을 거라고 이렇게 발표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자, 여기에 보면 일 번부터 쭉 그 나오고 있는 내용 중에 구 번에 보면 아, 여기 공식적으로 에이비프로, 마브엘, 에이비피 삼백과 엠 더블유 삼십삼, 어, 엠 더블유 삼십삼 뭐죠? 엠 더블유 삼십삼이라는 것은, 어, Partnered with, 어, with 에이비프로 이천이십일 년 이큐 이 분기쯤으로 지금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전에까지는, 어, 엠 더블유 공오와 공칠을 썼는데 갑자기 삼십삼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네, 자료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업데이트된 자료입니다. 여기서 치료제 업데이트 상황이죠. 그래서, 어, 에이비피 삼백과 엠 더블유 삼십삼, 아, 갑자기 다른 용어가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엠 더블유 공오와 엠 더블유 공칠이 엠 더블유 삼십삼, 아, 이 어떤 관계인지 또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쭉 찾아봤던 것들을 한 가지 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이비피 삼백이라는 용어는 에이비프로가 사용하고 있고요. 마브엘이라는 회사는 엠 더블유, 논문에서는 엠 더블유 공오, 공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개발상 임상 자료에서는 엠 더블유 삼십삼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비프로는 그 어디에서 찾아봐도 마브엘과 직접적인 투자 관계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 엑셋이라는 중국 바이오테크놀로지 회사와 약 육십오만 불의 투자 관련된 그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나옵니다. 이때 에이비피 삼백의 목적은 비호지킨스 그 림프종, 그 다음에 leukemia 이런 거에 사용 목적을 갖는 제품이었다. 어, 이렇게 나오니까 얘네들의 관계가 굉장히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엑셋이 마벨에 뭐 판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런 내용들은 현재 찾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굉장히 고민스러운 과정 중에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중국 상해에 마브엘이라는 회사가 공개적으로 상장을 합니다. 이 상장을 하게 되면, 어, 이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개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죠. 십이월 십칠일 날이고요. 이 자료는 인터넷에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많은 주식을 이렇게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어, 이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 중에서 엠더블유 삼십삼과 또 에이비프로와 관련된 내용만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회사는 아, 제가 아까 의문을 가졌던 엠더블유 공오, 엠더블유 공칠, 에이비피 삼백과 엠더블유 삼십삼으로 바뀐 이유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 회사에 사용하는 용어는 조금 더 달랐습니다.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 아, 이 회사는 코드를 다른 코드를 쓰고 있네요. 그런데 사용 목적을 보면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사용한다. 이렇게 임상 이상이다. 굉장히 나머지 이 코드만 다른 거지 이름만 다르게 쓰고 있는 거지 사실은 다 같은 용어를 쓰고 있는 것으로 제가 판단. 자, 여기 여러 가지 뭐 팩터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관련된 것들을 쭉 보면 지적재산권, 즉 이것도 특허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지적재산권이 어떻게 누구에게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회사는 임상 이상 단계에 진입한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을 개발하고 개발 단계에서 공동 출원한 특허를 사용했다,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에이비프로에게 일부 해외 시장에서 이 제품을 개발하고 상용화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으며 개발 과정에 관련된 공동 출원에서 일반 라이선스를 통해 에이비프로의 특허를 승인했습니다. 즉 그 마브엘이 실질적으로 중국 내에서 이 특허를 냈고요. 이 특허에 사용된 기술은 에이비프로가 전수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실제 특허를 나올 때는 공동 특허, 즉 마브엘과 에이비프로가 공동 특허를 사용했기 때문에 언론이나 이런 데서는 공동 연구를 했다, 이렇게 표시하는 것 같습니다. 또 보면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의 상업적 가치, 동시에 회사는 에이비프로가 일반 라이선스를 통해 개발 및 상용화를 위한 공동 출원에서 특허를 사용할 수 있도록 승인했습니다. 이렇게, 아, 이게 뭐 중국말인데요. 이거 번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또, 어, 이제 실제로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을 설명하고 있는 그런 자료들인데요. 이것도 그 마브엘이 상해 주식시장에 상장할 때 제출했던 자료 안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은 공동 특허권자와 공동으로 출원한 특허를 기반으로 회사가 개발한 혁신적인 단일 클론 항체로 일종 신약 생물학적 치료제 항체 분야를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사한 항체 약물은 미국에서 이유에이, 뭐 리제네론을 말하는 거겠죠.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여기 사용된 기술을 쭉 읽어보면 에이비피 삼백에서 말하는 내용과 똑같습니다. 어, 근데 재밌는 얘기가 있네요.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은 국가 핵심 연구개발 계획, 공공안전 위험 예방 및 통제 및 긴급 기술 장비의 핵심 특별 코비드 긴급 지원 사업에 선정됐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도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기술이라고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뭐 안지오텐신 전환 에이스투의 뭐 단백질 결합하고 이런 내용들을 쭉 보면 S단백질, 어, 예, 에이스투 결합 이런 걸 보면 에이비피 삼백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에이비피 삼백이라는 그 기전 자체가 동일하고요. 어, 개발 진행 및 단계적 목표를 보면 현재 임상 일상을 완료하였으며, 네, 완료했죠. 아직 투약을 완료하고 관찰 단계가 아직 완료되지 않았지만 중간 단계는 완료했기 때문에 완료했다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 이 이상 임상을 시작했다. 어, 정확하게 지금 언론에 나온 것과 똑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양한 특성, 어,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하면 엠더블유 삼십삼이란 제품이 치료제로서 많은 다른 나라에서도 개발되는 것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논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에이디이, 그래서 항체 의존 면역 증강이라는 건데요. 어, 사이토카인 폭풍 같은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항체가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이 항체를 주입하면 바이러스가 무력화가 되는데, 이 무력화가 된 것뿐만 아니라 어, 바보 면역 기능이 생기는 걸 그 항체 의존 면역 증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항체 치료제의 가장 큰 단점이 이 에이디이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디를 방지하는 치료제가 실질적으로 굉장히 효과가 있고 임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항체가 됩니다. 이 엠더블유 삼삼일일은 라라 돌연변이를 만들어서 안전성이 우수하다고 나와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 내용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그 논문이 승인될 때 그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높게 평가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특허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자사와 공동 특허권자 에이비프로를 말하겠죠. 네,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수수료, 만약에 여기서 뭐 돈이 생기면 공동 소유주에게 분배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라이선스 승인됐다는 얘기고, 어, 여기 나오네요. 동일한 신호 전달 경로 및 표적 관련 약물의 연구 현황 및 경쟁을 보면, 어, 현재 일라이 릴리와 리제네론이 개발한 유사 제품, 예, 이 현재 시스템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유에이를 받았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쟁 제품을 나열하고 있는 건데요. 일라이 릴리 제품이고요. 에프디에이에서 저희가 응급 승인을 받은 거죠. 리제네론 제품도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습니다. 오, 여기에 그 셀트리온, 우리나라의 셀트리온이죠. 예, 셀트리온도 한국 엠에프디에스, Ministry of Food and Drug Safety죠. 여기 한국 식약처에서 이상, 삼상 승인을 받았다. 씨티피 오구 나오네요. 어, 엠더블유 삼십삼 자사의 제품이겠죠. 미, 아, 중국 식약처입니다. 중국 식약처에 이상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날 승인을 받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는 미국에서 일상하는 걸로 지금 공시를 해놨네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상업화 준비인데요. 상업화 준비에 대해서도 자기네들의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 회사와 에이비프로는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협력 및 라이센스 계약 공동 약속 및 일 차 수정안에 서명하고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의 상용화 권한을 합의하고 주선하였습니다. 아, 여기 아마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내용을 제가 살-, 여기 밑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일대일로라는 용어가 나오네요. 중국은 자기네들은 홍콩, 마카오, 대만을 다 중국이라고 표시를 하는군요. 중국과 일대일로 국가 및 지역 총 육십오 개국이랍니다. 및 모든 아프리카 국가에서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의 제품의 상용화 권한은 마벨이 갖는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어, 에이비프로가 갖겠죠. 에이비프로는 이에 대한 대가로 최대 일억 이천이백만 달러, 약 천삼백억쯤 되겠네요. 의 milestone을 지불을, 어, 마벨바이오에 지불하고, 이 지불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특허 자체가 기본 기술은 에이비프로가, 어, 주었지만 실제 특허는, 주 특허는 마벨바이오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그 milestone 지불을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벨바이오는 미국에서 임상 승인 전에 제품에 관련된 씨엠씨 및 비임상 개발 비용의 일부를 부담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동 연구를 하는 것이 굉장히 맞는 것 같습니다. 양 당사자는 공동으로 인정하는 하나 이상의 국가에서, 우리나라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나라가 될 수 있겠죠. 이상 임상시험 및 허가된 항체 등과 관련된 비용의 삼십 퍼센트를 책임지지만 위와 백이십만 달러를 넘지 않습니다. 네, 나머지 비용은 에이비프로가 부담합니다. 즉, 그 중국에서 하는 그 비용은, 어, 마벨바이오가 다 지급을 하고요. 중국이, 중국이 아닌 그 외의 나라에서 하는 것은 마벨이 일부 백이십만 불 정도 제출하고 나머지는 에이비프로가 부담한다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마벨바이오는 의약품 생산 허가를 갖고 있네요. 이미. 네, 생산 허가증을 갖고 있다고 하고요. 의약품 임상시험도 승인받, 이렇게 승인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플랫폼 기술로 달성한 연구개발과, 그러니까 자사의 연구의 기술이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자사의 연구개발 기술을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임상 이상 단계에 있는 구 엠더블유 삼삼일일은 이천이십 년 오월, 어, 또 나오네요. 국가 핵심 연구개발 계획인 공공안전위험 예방 및 통제 및 비상대응의 주요 연구과제로 선정됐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굉장히 백신이나 치료제에 대한 그 기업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많고요. 어, 실질적으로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나 셀트리온 같은 회사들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보다 훨씬 크고 연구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 중국에서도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이 마벨바이오라는 회사가 이렇게 주요 연구과제로 선정됐다는 것은 굉장히 기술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이비프로와 협력 라이센스 비용, 어, 아까 계속 나오는 건데 뭐 백이십만 달러 뭐 준다 이런 내용입니다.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제품을 제품화를 해서 이제 시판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앞으로 연구개발 사업에는 얼마나 투자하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가 현재 연구하고 있는 뭐 많은 종류의 그 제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구 엠 더블유 삼삼일일, 즉 에이비프로와 관련된 것만 발췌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상의 지금 이 중국 내 임상에는 한 육십억 정도를 투자했다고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삼상, 어, 이십이 년에 삼상을 할 예정인가 보네요. 중국 내 사십억, 이천이십삼 년에 엔디에이 허가를 할 때 사십억, 계획상으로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총 백사십억 정도를 투자하겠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근데 재밌는 거는 이제 그 최근에 발표를 보면 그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이상, 삼상을 동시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기간은 좀 당겨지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에이비프로와 엑셋 그리고 마벨바이오의 관계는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엑셋은 어디에서도 지금 굉장히 나오지 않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이 제품에 대한 개발은 에이비프로와 마벨이 하고 있다 이렇게 되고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 뭐 출시가 될 수도 있고요. 확실한 거는 어, 지금까지 밝혀진 사실은 이천이십 년에 마벨이 상해 주식 거래소에 상장을 했다는 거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어, 에이비프로가 나서 상장 예정이라고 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이나 한국 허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기간별로 지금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예상해 본 결과를 마지막으로 발표를 드리고, 어, 저의 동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비피 삼백 엠더블유 삼십삼이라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일상 최종 결과 발표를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일상 최종 투약이 시월 이십이일이고요. 그로부터 십이 주의 관찰 기간을 갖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십이 주를 계산해 보면 일월쯤이 됩니다. 일월 초쯤이 되고요. 일월 초에는 일상의 최종 결과 발표를 할 예정인데 뭐 여러 가지 통계도 내야 되고 내 나름대로 정리를 하면 삼월 정도, 늦어도 삼월 정도까지는 최종 결과를 발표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중간 결과는 이미 이들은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 삼상을 가는 거겠죠. 일상 결과, 중간 결과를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임상시험을 하게 되면 중간 결과라는 걸 한번 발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최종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지난번 모더나나 화이자 결과도 보시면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효과를 말할 때 중간 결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중간 결과를 먼저 발표를 하게 되는데 아마 그 중간 결과를 봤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이상과 삼상을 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여튼 일상의 최종 결과는 일월 초쯤에 나온다. 하지만 그 발표는 늦어도 삼월 전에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십일월에 이제 이상을 시작했기 때문에 내년 오월쯤이면 이상 최종 결과를 발표할 수 있지 않을까, 내지는 중간 결과를 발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지금 미국에서 발간된 지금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의 그 업데이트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이큐라고 했습니다. 이큐에 이상이 발표된다고 한 걸로 보아서 한 오월이나 유월쯤에는 이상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삼 상 중간 결과를, 지금 이미 이 상, 삼 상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삼 상 중간 결과를 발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천십팔 년도 에이비프로는 나스닥의 상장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그때 상장했어도 되는데 평가를 저, 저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취하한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삼 상 결과까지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나스닥 상장을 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지 않을까, 아마 나스닥 상장 신청을 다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상의 중간 결과가 나온 걸 바탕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경쯤에는 미국 이유에이나 중국 이유에이를 신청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최종 결과는 그로부터 또 삼 개월 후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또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중에 삼 상 최종 결과를 발표하고 허가를 내겠죠. 굉장히 임상 신약이라는 것이 보통 이제 십 년 정도 걸리는 그런 일입니다. 근데 이 코로나라는 그 특수한 상황에서 지금 리제네론이라든지 아니면 일라이릴리, 또 모더나, 화이자 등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제품을 개발하고 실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시기로 비추어 본다면 에이비프로도 굉장히 높은 기술력을 가진 그런 제품을 바탕으로 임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른 기간 내에 제품을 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제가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비프로라는 회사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있고 앞으로도 관련된 정보를 계속 수집해서 어, 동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